안녕하세요. 두림 퓨처넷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퓨처넷의 부업 또는 사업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업 또는 사업 설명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혼자 하면 부업이 되고 주변 사람에게 소개해서 여럿이 하면 사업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퓨처넷에는 두 가지 사업 형태가 있는데요. 하나가 페이스북과 비슷한 에스엔에스 기능을 가지고 있는 퓨처넷입니다. 에스엔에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이면서 광고 수익을 공유하는 리브쉐어 기능을 세계 최초로 탑재하고 있어서 회원들 간에 소통하고 이미지나 동영상을 공유하는 것으로 수익을 나누어 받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이 기존의 에스엔에스들과 비슷한 형태를 하고 있지만 전혀 차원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퓨처 애드프로입니다. 이것은 광고팩을 구매를 하고 삼십 초짜리 광고를 하루에 열 편을 보면 회사의 광고 수익을 나누어 받는 시스템입니다. 부업이 되고 사업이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오늘 이 애드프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의 산업은 유통구조상 생산자나 판매자 등의 기업이 소비자에게 알리는 것이 매우 중요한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티비, 라디오, 신문 등의 광고를 통해서 소비자들에게 알려왔는데요. 지금은 인터넷, 즉 온라인 시대가 되면서 블로그나 에스엔에스, 네이버나 구글 등을 통해서 광고를 하는 시대가 되었고, 그로 인해 기업이 지출하는 비용은 가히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그렇게 지출하는 많은 금액의 광고비들은 기존에는 기업들이 모두 회사 이익으로 가져갔는데요. 퓨처넷은 전혀 다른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바로 광고비를 소비자이면서 광고를 보는 사람, 즉 회원들과 공유하겠다는 것입니다. 회사로 광고비가 들어오게 된 것이 회원 덕분이라는 것을 잘 알고 그런 이유로 회원들과 광고 수익을 나누겠다고 한 것입니다. 기존의 대표적인 모델인 페이스북과 비교를 해보면 페이스북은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회원 십오억 명을 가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자동차나 핸드폰을 만드는 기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십 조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중 팔십 퍼센트가 광고 수익이며 사조 이천억 정도가 순이익이라고 합니다.
퓨처넷은 페이스북을 모델로 만들어졌지만 말씀드린 대로 광고 수익을 나누어주는 RevShare 기능을 탑재를 해서 전 회원이 회사의 매출에 따라서 광고 수익을 함께 나누어 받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회원은 전 세계 백오십 개국 정도에 육십만 명 정도가 있으며 광고팩을 구매하고 광고를 본 덕으로 수익을 받고 있습니다. 회사에 대하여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무실은 폴란드에 있고 나라에서 믿을 수 있는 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핸드볼팀 카토비체를 후원하고 있으며 여러 후원활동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전 세계 기업을 분석하는 알렉사라는 회사를 만들었는데 이 사이트를 통해서 검색해보면 우리에게 잘 알려진 지마켓은 전 세계 순위 십만 등 정도이고 클릭이나 검색도 거의 우리나라에서만 이루어지고 있지만 퓨처넷은 전 세계에서 골고루 접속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전 세계 순위도 요즘에는 일만 등 정도이며 점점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지속적으로 접속이 늘어서 서버를 증설하고 있습니다. 회원이 하는 일이 삼십 초짜리 광고를 열 편 보기라 하였는데 그로 인한 수익을 얼마나 받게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광고팩은 오십 달러와 십 달러짜리가 있습니다. 광고팩을 구매를 하고 광고팩을 보면 보유한 광고팩의 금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백이십여일 동안 주는 것입니다. 애드프로라는 바구니에 금화 백 개를 넣고 매일 방문해서 광고를 보면 하루에 금화 한 개씩 나오는데 백이십 일 동안 나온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백 개의 금화를 넣고 백이십 개의 금화를 받으면 바구니는 비게 되지만 나에게는 이십 개의 금화를 더 얻게 되었고 이 이십 개의 수익이 백이십 일 만에 이루어졌으므로 한 달에 다섯 개, 즉 오 퍼센트의 수익이 됩니다. 년으로 계산하면 육십 퍼센트가 되지만 은행 이자에 비교할 수 없는 큰 수익이 생깁니다. 애드프로에 들어가서 매일매일 광고 보기를 열 번씩 한 노력의 대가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매일 주어지는 수익을 모아서 광고팩을 더 사게 되면 이자에 이자를 받는 것과 같은 복리의 효과를 받게 되는데 높은 수익에 이자에 이자가 붙는 복리의 효과가 더해져서 그 효과는 눈덩이처럼 커지게 됩니다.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면 광고팩을 복주머니라 보고 이 애드프로라는 바구니에 담으면 오십 달러짜리 광고팩 한 개에서 하루 일 퍼센트, 즉 영 점 오 달러씩 주어집니다. 이 광고팩이 백 개가 있다면 하루에 오십 달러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루에 일 퍼센트씩 수익을 나눠주고 약 백이십 일 정도까지 백이십 퍼센트가 주어지도록 하여 백을 담으면 백이십이 주어지도록 되어 백이십 일, 사 개월 동안 백 퍼센트의 원금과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나눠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복리의 효과를 말씀드리면 백 개의 팩을 구매하고 매일매일 주어지는 오십 달러를 모아서 날마다 광고팩 한 개씩을 구매해서 새로운 바구니에 담으면 그 바구니에서도 수익이 나오게 되어 백 개가 아닌 백한 개에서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날에도 주어진 수익으로 광고팩을 구매하면 광고팩 수가 백이가 되고 수익은 백이에서 나오게 되어 점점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자에 이자가 붙는 식으로 불어나서 수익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애드프로의 연회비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단계까지 있으며 일 단계는 무료 회원이며 보유할 수 있는 팩은 오십 달러 오십 개입니다. 이 단계는 연회비 삼십 달러이며 보유할 수 있는 팩은 오십 달러 백 개입니다. 직접 추천으로 인한 보너스를 사 퍼센트 받게 됩니다. 오 단계는 연회비 백팔십 달러이며 보유할 수 있는 팩은 오십 달러 천 개입니다. 직접 추천인으로 인한 보너스를 팔 퍼센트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오 단계인데 직접 소개한 사람이 백만 원의 광고팩을 구매하게 되면 저는 팔만 원의 보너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직접 추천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많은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퓨처넷에는 평생 한 번만 결제하는 여섯 단계의 멤버십 제도가 있습니다. 각 단계마다 새로운 매트릭스 트리를 짜게 되고 각 단계에서도 먼저 결제하는 사람 우선으로 자리 배치가 됩니다. 일 단계 십 달러의 회비에 프렌드 보너스 오 퍼센트, 매칭 보너스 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프렌드 보너스는 매트리스 트리 안에 있는 모두에게 주어지며 멤버십 회비의 오 퍼센트, 이 단계에서는 십 달러의 오 퍼센트인 영 점 오 달러를 받는 것이고, 매칭 보너스는 직접 추천을 한 회원에게서만 주어지는 보너스이며 프렌드 보너스의 십 퍼센트, 즉 영 점 오 달러의 십 퍼센트인 영 점 영오 달러를 받는 것입니다. 십 달러에 대해서는 적은 금액이지만 사람이 모아지면 금액도 커지게 됩니다. 이 단계 이십오 달러의 회비에 프렌드 보너스 오 퍼센트, 매칭 보너스 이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육 단계 천 달러의 회비에 프렌드 보너스 오 퍼센트, 매칭 보너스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매칭 보너스는 직접 추천인에게 주어지며 프렌드 보너스를 기준으로 주어집니다. 다음은 혼자서 광고 수익을 받는 부업 개념에서 사업이 되는 형태로 바뀔 수 있는데요. 애드프로 광고 보기는 혼자서 하는 것이지만 퓨처넷의 멤버십 제도는 평생 한 번만 결제하면 되는데요. 육 단계 멤버십 중 결제한 단계에 따라서 프렌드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점으로 표시된 직접 추천인으로부터는 오 퍼센트의 프렌드 보너스와 그의 매칭 보너스를 받게 되고, 점이 없는 파트너로부터는 오 퍼센트의 프렌드 보너스만 받습니다. 이런 좋은 부업이 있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하여 전하면 사업이 되는 것인데, 성격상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스폰서의 도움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도 보너스 받고 스폰서도 보너스를 받으며 함께 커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도움을 청하면 스폰서도 도움을 줄 것이며, 시스템 특성상 본인이 추천을 전혀 하지 않아도 스폰서가 추천한 사람이 자동 배치되면서 각 멤버십 제도에 속한 모든 사람에게 프렌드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팩의 재구매를 통해 늘어나는 팩의 개수를 통해 팩의 보유 상한 개수인 천 팩을 달성할 수 있는데요. 보유한 광고팩의 수량에 따라 천 팩의 달성률이 달라집니다. 백 팩을 보유하고 하루 삼십 초 광고 열 편을 보면서 팩을 늘려가면 이 년 후에는 천 팩을 보유하게 되어 금액으로는 육천만 원을 가지게 되는 것이며, 그로 인한 천 팩에서 나오는 수익은 월 이백팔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삼백 팩으로는 칠 개월 후에는 천 팩을 보유하게 되며 그 이후에는 월 이백팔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를 받게 됩니다.
회원 가입하는 방법은 스마트폰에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 앱스토어에서 퓨처넷을 검색해서 퓨처넷 앱을 설치하시고 상단 우측 Create Account를 눌러 로그인 아이디, 비밀번호, 연락받을 이메일, 이름, 성, 그리고 중요한 소개한 사람의 아이디를 넣고 Register Now를 누르시면 바로 등록됩니다. 여러분도 인생 최고의 대박 부업인 퓨처넷으로 저의 노하우가 여러분에게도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저에게 문의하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